사실 덱스 씨는
네, 덱스 씨 소개.
그때가 이제 그 ‘솔로지옥’ 나오기 전이었어요. 그래서 사실 뭐 아시는 분도 있었지만 저희한테는 약간 생소한 인물이었는데 너무 사람이 매력적이고 일단 그 전투 그 경험이라고 하죠. 아, 그게 일반인들하고는 아예 차원이 다르더라고요. 이거는 사실 안 되는 거였거든요, 캐스트가. 근데 그걸 그냥 하시더라고요, 장비 없이.
아, 한 몇 장면에서 저는 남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덱스를 보면서 약간 반했어요. 약간 와,
그 정도로.
와, 진짜 멋있어.
저렇게 살면 어떨까? 약간.
아니 근데 그렇게 멋있게 보이고 싶은 사람 욕망이 다 있을 수 있잖아요.
그쵸.
근데 처음에 찍다 보니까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 생겨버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비굴하게 살아가는 캐릭터도 나올 수밖에 없어요.
아, 갑자기 자기 변명을 갑자기.
누구 때문에? 누구 때문에?
예.
아니면 갑자기 그래가지고 멋있게 나올 수가 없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.
상황이 또 그렇게 만들었다라는 얘기를 또 해주고 계세요.
못해 그냥.